이 여호수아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이제 땅을 분배하는 이제 그런 내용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제 여호수아라는 인물이 있죠. 하나님은 이 여호수아를 사용하셔서 이제 이스라엘을 통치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들어 이제 늙었다고 오늘 본문은 이제 운을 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서의 마지막인 이제 23장과 24장은 그 나이가 많이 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언하는 이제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호수아는 과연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어떤 내용을 이제 유언으로 남겼는지 이제 오늘과 다음에 이제 그 시간 이제 두 번에 나눠서 함께 살펴볼 건데, 우리 또한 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나누고자 한 그 유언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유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23장에 나타난 여호수아의 이제 유언을 나눠보면요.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우선적으로 은혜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은혜라 하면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미 우리가 받은 은혜와 그리고 앞으로 이제 받을 은혜, 이렇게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3절과 4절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이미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3절과 4절 한번 볼까요? 3절과 4절을 보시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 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지금 3절과 4절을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 누린 그 은혜를 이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수없이 이제 이김으로 수많은 땅을 차지했고, 그리고 그 땅을 이제 지파별로, 이제 레위 지파 뺀 이제 남은 이제 지파별로 제비를 뽑아서 자신들 각자의 소유로 이제 삼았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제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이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 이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감격이고 큰 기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그 전까지는 그 신분이 뭐였냐면 노예였죠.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전까지 그 신분이 이제 노예였고, 그리고 이제 자신의 그런 자신의 이제 소유로 된 어떤 땅도 어떤 집도 없던 그런 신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을 한 후에도 그냥 광야를 떠돌던 유목민이었죠.
그러한 인생을 살던 이제 사람들이 나의 나라가 생기고 이제 나의 토지가 이제 생겼다는 건데, 이거는 지금 이제 보통 일이 아닌 것이죠. 요즘 사람들이 내 집 하나만 딱 장만해도 그렇게 다들 기뻐하는데 나의 나라가 생겼으니 이거는 이제 상상 이상으로 굉장히 이제 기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모든 것을 지금 누가 주신 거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거라고 지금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은혜를 베푸셔서 전쟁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며 그리고 또 제비를 뽑아서 땅을 이제 배분하신 겁니다. 이처럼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까지 베푸시고 섬겨주신 그런 은혜에 대해서 지금 이제 언급하고 있죠. 그 다음 이제 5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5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니라. 앞으로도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이제 이방 나라를 물리치고 수많은 땅을 차지하게 이제 해주실 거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까지 받은 은혜도 너무 컸지만 앞으로 받을 은혜 또한 너무 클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지금 여호수아가 죽는 이 순간은 아직까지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의 모든 땅을 지금 차지한 건 아니었습니다. 단지 이제 믿음으로 땅을 우선 이제 분배하고 나눠 이제 가진 것이지 온전히 그 남은 땅을 차지한 건 아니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여호수아는 지금 그 남은 땅도 역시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 이게 주실 것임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또한 너무 큰 은혜라 할 수 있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여호수아라는 굉장히 든든한 리더가 이제 죽는다고 하니 얼마나 이제 그 심정이 막막하겠어요. 아니, 앞으로 남을 땅이 얼마나 많은데 저 리더가 죽다니 이제 어떡하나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 모든 땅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이제 은혜로 차지하게 해주실 것을 선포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어떤 이제 걱정과 이제 두려움을 내려놓게 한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여호수아 자신의 어떤 존재 유무와 상관없이 그 땅은 이제 차지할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일하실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여호수아는 자신의 유언을 딱 시작하면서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의 은혜, 이미 받은 하나님의 이제 은혜와 그리고 앞으로 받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 너무 큰 은혜를 이미 받았고 그리고 앞으로도 받을 것입니다. 우선 어떤 은혜를 받았냐면 이 자연 만물을 우리가 선물로 받았죠. 우리가 살아가는 자연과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살면서 필요한 모든 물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우리가 각자 갖고 태어난 어떤 재능들이 있고 어떤 은사가 있죠. 그런 것도 이미 하나님께 받은 은혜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이 누리는 환경을 그냥 우연히 만들어진 거라고 치부하면서 자신이 이제 어떤 재능을 딱 갖고 태어난 것도 그냥 운이 좋아서 그 재능을 갖고 태어난 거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런 게 아닌 것입니다. 환경을 우리에게 주신 분도 재능을 우리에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늘 이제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자연과 어떤 은사 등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신자만 누리는 건 아니죠. 하나님을 이제 믿든 안 믿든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누리는 이제 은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보통 이제 일반 은혜 이렇게 부르는데요. 그런데 우리 신자들은 세상 모두가 누리는 이 일반 은혜뿐 아니라 아주 특별하게 누리는 은혜가 또 있죠. 바로 이제 구원이라고 하는 특별 은혜가 있습니다. 이 구원은 택함을 받은 이제 우리 신자들밖에 못 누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성취하시고 이루신 그 구원을 오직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만 이제 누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 구원은 얼마나 큰 특별한 은혜인지 모릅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어떤 실력이 아닌 하나님의 순전한 이제 은혜 때문에 많은 땅을 정복하고 그곳에서 살아가는 그 은혜를 누리고 있듯이 우리 또한 예수님 때문에 그 구원이라는 은혜를 지금 거저 그냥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제 앞으로 받을 은혜 또한 풍성하죠. 나를 이제 뭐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를 도우시는 어떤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자연 만물을 이제 보호하고 보존하는, 통치하는 뭐 그런 은혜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을 이제 끝까지 이루신다는 그 은혜가 이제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딱 구원하신 후에, 자, 내가 너를 구원했으니 이제 앞으로 천국 올 때까지는 그 구원을 한번 알아서 스스로 지켜봐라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내가 지금 누리는 이 구원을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제 부활할 때까지 끝까지 지켜주시고 이루어주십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우리 이 말씀 한번 같이 고백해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 이렇게 말을 하시죠. 이게 우리 신자들이 이제 앞으로 누리게 될 너무 큰 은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제 말씀과 같이 지금 우리가 누리는 구원에 관하여 확신을 갖고 살아가도 됩니다. 제가 어릴 때 정확히 이제 몇 살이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어릴 때 한번 이제 목사님이었는지 그냥 선생님이었는지도 기억 잘 안 나는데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석훈이는 구원의 확신이 있니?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 제가 그때 이제 아니요, 없습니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뭔가 그럼요, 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교만한 것 같아서 이제 아니요, 저는 이렇게 부족한 제가 무슨 구원의 확신이 있겠어요. 저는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겸손한 줄 알았던 거죠. 그런데 제가 이제 학교에서 이제 신학을 배우다 보니까 이제 오해하고 있더라고요. 교회사를 배워보니 이제 로마 카톨릭은 여전히 구원의 확신을 이제 못 갖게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카톨릭, 그 천주교는 구원이라는 것이 이제 사람의 어떤 실력과 노력으로 성취해야 되는 건데, 자신들의 실력과 노력으로 앞으로 성취해야 되는 건데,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건 자신의 어떤 실력을 믿고 자신의 실력에 대한 어떤 교만인 것이니까 절대 이제 구원의 확신을 가지면 안 된다. 성직자 외에는 가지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다릅니다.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이미 지금부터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구원은 나의 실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기에 그렇죠. 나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시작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 신실하고 포기되지 않죠. 그러기에 우리는 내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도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이스라엘 백성도 보면은 아직 지금 차지하지 못한 그 남은 땅이 있다고 했죠. 그런데 그 남은 땅은 앞으로 차지할 것이 매우 확실하죠. 불확실한 게 아닙니다. 매우 확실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실력이 뛰어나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가 신실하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의 딱 입장에서는 우리가 아직 저 땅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앞으로 차지할 것이 확실합니다 라는 그 확신을 갖고 그 확신을 고백하는 게 당연하듯이 우리 또한 구원의 확신을 갖고 그 확신을 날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 모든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니까요. 그래서 빌립보서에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 이 말씀도 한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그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면서 감사한 마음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간혹 이제 이러한 분들이 계십니다. 아, 나는 확실히 구원받았다. 아, 나는 구원의 확신이 확실하게 있다. 그러니 이제 앞으로 막 살겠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이제 간혹 계시죠. 실제로 있습니다. 구원파가 그렇죠. 구원파는 아, 나 확실히 이제 구원받았으니 앞으로는 이렇게 막 살아도 다 용서받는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근데 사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나의 구원을 이루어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한 그 마음으로 그 인생을 살려고 하지 절대 함부로 살려 하지 않습니다. 혹시 나는 이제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인생을 막 산다면은 그건 사실 신앙을 오해하고 기독교를 오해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이 없는 거니까요. 너무 큰 은혜를 거저 받았는데 어떻게 이제 함부로 살 수가 있겠어요? 그건 이제 무책임한 것이죠. 우리에게는 이제 감사하며 살아갈 어떤 책임이 이제 앞으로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너무 큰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도대체 어떤 책임감으로 살아가야 되냐면요, 그게 이제 6절부터 나옵니다. 우리 6절 한번 볼까요? 6절에 이렇게 운을 떼죠. 이제 그러므로 이렇게 운을 떼죠. 그러니까 은혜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남을 땅을 이제 이미 땅을 얻었고 남은 땅도 이제 얻을 것이니 그러므로 이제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이제 여호수아가 말을 하는 건데요. 이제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여호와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죠. 우선 하나님께 감사를 아는 사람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려 노력합니다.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면 당연히 그 감사의 반응은 하나님의 이제 말씀을 지키는 것에서 우선적으로 나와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다른 이에게 어떤 감사한 마음이 들면은 그 사람이 원하는 거를 해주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막 그 사람에게 표현하기보다 그 사람이 원하는 방식대로 표현하려고 하죠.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응은 말씀의 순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 요한복음 말씀 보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처럼 구원받은 우리는 정말 말씀을 이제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좋은 표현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선 말씀을 날마다 이렇게 좀 읽고 그리고 배우기에 힘써야 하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여호수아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지켜라, 이렇게 단순하게 말하지 않고 힘써 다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힘써서 다 지켜라, 이 말은 너희가 이제 그 말씀을 몰랐다 이렇게 말을 하지 말고 다 알기를 힘써 배우고 노력해라, 이런 의미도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또 읽고 또 읽기를 힘써야 합니다. 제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운 적이 많이 없는데 이제 몇 번 운 적 중 한 번이 이제 처음 어머니께 편지 받았을 때입니다. 이등병 때 딱 처음으로 자대에서 이렇게 어머니께 편지가 딱 왔는데 이제 이렇게 몇 글자 울고 이렇게 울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이제 감격스러우니까 그랬겠죠. 근데 제가 그 어머님 편지를 이렇게 한 번만 읽었을까요? 저희 여러 번, 뭐 세보진 않았지만 뭐 10번 정도 막 이렇게 여러 번 읽고 또 읽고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편지는 저를 향한 어머니의 어떤 마음이 담겨 있는 글이잖아요. 근데 제가 나중에 알았는데 제 동생이 나중에 형, 나의 형이 군대에서 편지 쓰면은 거의 외웠다고 막 그렇게 말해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제가 편지를 쓰면 어머니가 항상 이제 냉장고에 이렇게 붙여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이렇게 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동생이 냉장고 문 열 때마다 편지를 보니까 그런 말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머니도 똑같은 마음이었던 거죠. 이처럼 우리가 어떤 이제 나를 향한 그 마음이 담긴 어떤 편지를 봐도 한 번만 읽지 않고 여러 번 이렇게 읽잖아요. 성경도 그러합니다. 성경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책이죠. 그러니 우리는 구원받은 자는 그 사랑을 알고 그 감사를 알기 때문에 성경을 늘 부지런히 읽기 힘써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말씀을 그냥 여러 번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닌 그 말씀대로 이제 행해야겠죠. 말씀대로 삶을 이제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것을 떠나, 이제 말씀을 말을 하는 거죠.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선택하라는 것이죠. 내가 보기에 옳고 내가 보기에 그른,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옳고 그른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이 보기에, 이 말씀이 보기에 옳은 건지 그른 건지를 이제 생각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면요, 이런저런 문제가 굉장히 많죠. 그 속에서 우리는 이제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놀랍게 많은 신자들이 성경을 기준으로 고민하고 생각하는 게 아닌 자신의 생각과 세상의 논리를 기준으로 이제 고민하는 것을 요즘에 보게 됩니다. 요즘에 인스타나 이런 것들이 발달돼서 다른 사람들의 가치관과 생각들을 이제 공유하는 게 쉬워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아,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구나를 많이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동성애 문제를 봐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동성애를 대할 때 놀랍게 많은 크리스천들이 지금 찬성을 한다고 합니다. 통계로 봐도 20%가 훌쩍 넘는 크리스천들이 지금 찬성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크리스천들에게 이유를 물어보면은 어떤 성경적인 답이 아닌 그냥 세상에서 말하는 논리를 따라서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권을 운운하고 어떤 평등을 운운하면서 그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것이죠. 사실 그 모든 세상의 논리는 어떤 편견과 고집과 착각에서 기반한 것인데, 이제 그러한 것들을 따라가면서 그게 옳다고 주장하니 사실 이제 그런 글을 읽으면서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 우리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내 기준이 아닌, 내 판단으로 옳은 것이 아닌 성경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그게 하나님께 감사한 삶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죠. 그러니 오늘 여호수아의 말과 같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심으로 말씀을 사모하는 인생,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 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기 위해서 무엇을 좀 조심해야 하는지를 좀 나눠보면요. 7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죠. 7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이제 여호수아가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른 민족들의 땅에 이렇게 함부로 들어가지 말라고 말을 하죠. 다른 민족들과 교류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죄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란 무엇이냐면 죄는 점점 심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7절 말씀 다시 보면요. 여기 7절의 동사만 볼까요? 동사만 보면 이렇게 나오죠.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죠. 이 행동들만 잘 보면요, 점점 어떻게 되냐면 그 동작이 지금 점점 심해지고 있죠. 들어갔다가 불렀다가 맹세했다가 절하고 있습니다. 이게 죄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죄는 정말 무서운 것이 한번 그 안에 딱 발을 담그면 점점 심각해지기에 무서운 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더 큰 죄를 낳고 그 죄는 반드시 더 큰 죄를 낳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발 다른 민족들에게 함부로 발을 담그지 말라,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겁니다. 다르게 말하면 아주 정말 사소한 죄라도, 아무리 사소한 죄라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보기에 작아 보여도 죄는 죄입니다. 그래서 그 죄, 정말 작아 보여도 그 죄에 발을 담그는 순간 나도 모르게 그 죄는 다른 죄로 이제 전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 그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11절 말씀 한번 볼까요?
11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런데 이 11절 말씀을 보시면 사실 중심 말씀이 지금 강조하는 말씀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이게 좀 강조하는 말 같죠. 그런데 사실 이 11절 말씀을 원어 그대로, 이제 원래 성경에 쓰인 헬라어 원어 그대로 이제 해석을 하면요, 사실 순서가 조금 바뀝니다. 순서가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하여 매우 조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사랑하고 싶니? 그러면 조심해라. 이 조심해라는 문장이 맨 뒤로 빠집니다. 그리고 그러니 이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심할 것을 지금 매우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다르게 말하면요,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드는 생각이 뭐냐면 바로 교만입니다. 야, 그래도 나 정도 말씀 지키면 그래도 대단한 거지. 내 주위를 보니까 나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성숙한 거네. 나는 이 정도 유혹에 넘어가는 그런 사람 아니다. 이렇게 우리 안에 드는 교만을 우리는 늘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순종은 하나님께 하는 어떤 감사의 표현이지 절대 내 의로움, 내 어떤 자만이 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순종이 내 의가 되고 내 자랑이 되는 그 순간 자연스럽게 교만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그렇게 교만하게 되면은 죄에 발을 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12절, 13절에 보면은 이방 여인과 이제 결혼하지 말 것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하는데요. 이방 여인과 만약에 너희가 결혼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남은 땅을 절대 차지하지 못하게 한다. 이렇게 이제 엄포를 놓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경고를 하는 것이죠. 혹 이스라엘이 이제 이방 민족과 결혼을 해서 그 이방의 어떤 우상들을 섬길까봐 이제 결혼하지 말 것이라고 결혼하지 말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 이렇게 조심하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야, 우상만 안 섬기면 되지. 결혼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아니 뭐 결혼은 하고 뭐 이렇게 우상은 안 섬기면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어떤 그러한 마음, 이런 자신감, 그런 것을 조심할 것을 지금 여호수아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늘 그 겸손한 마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늘 이 자신감을 늘 조심해야 합니다. 요즘 이제 뭐 표현으로는 뭐 근자감이라고 하는데요. 근거 없는 자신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이런 거를 늘 좀 조심하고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중고등부 애들 중에서 이렇게 물어보는 애들이 많이 없는데요. 한때 이제 저에게 많이 물어보는 것 중 하나가 이제 애들이 이제 그런 거였습니다. 몇 개가 있는데, 강사님, 성경에서 뭐 취하지 말라고만 돼 있으니까 뭐 술 한 잔 정도는 괜찮지 않아요? 이런 말 굉장히 많이 물어봤습니다. 뭐 한 잔 정도 마시고는 저는 안 취해요. 전 그런 게 약하지 않아요. 한 잔 정도만 딱 마시고 뭐 취하지 않으면은 죄 짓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애들이 물어본 적이 있고, 또 하나는 강사님, 제 어떤 로망 중 하나는 나중에 애인이 생기면은 애인이랑 같이 어떤 해외여행, 요즘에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어떤 커플끼리 뭐 이렇게 배낭여행 가고 하는 게 굉장히 많으니까 애들 안에 어떤 그런 게 로망으로 좀 자리 잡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애인이 생기면은 저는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커플 여행 가는 게 이렇게 소망이다, 소원이다, 꿈이다 이렇게 말을 해서, 야, 그렇게 둘이 가면 좀 위험하다 말을 하면은, 아이 강사님 절대 나쁜 짓 안 한다고, 이렇게 절대 방도 따로 잡고 막 절대 그런 나쁜 짓 안 한다고, 강사님 저 못 믿냐고 막 그렇게 애들이 이렇게 따지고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애들한테 들으면은 이제 한창 이제 하던 얘기가, 제가 이 얘기를 이제 애들한테 너무 해서 애들도 이제 따라하고 막 그랬었는데, 한창 하던 얘기가 교만 떨지 마라 <laughs> 이런 말을 많이 했거든요. 웃으면서 교만 떨지 마 이렇게 말을 하면서, 야, 나는 너는 믿지만 너 안에 있는 죄성은 못 믿는다. 그러면 안 된다. 교만한 거다. 이렇게 한창 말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늘 이런 어떤 자신감을 조심해야 하죠. 우리는 내가 성숙한 어떤 성도라 하더라도 늘 나는 이거 하나로 실수하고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조심하고 겸손하자. 이러한 마음으로 늘 삶 속에서 겸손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제 교만이라는 것이 무섭기에 그렇습니다. 우리 잠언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아멘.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고 연약한 사람들이기에 물론 실수하고 넘어지기도 하죠. 하지만 교만한 사람은 그 실수의 자리에서 결코 이제 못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교만은 하나님이 아닌 나를 의지하고 나를 믿는 사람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제 하나님께 감사한 사람은 그 죄에 발을 안 담그기 위하여서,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늘 겸손하려고, 늘 조심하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요, 여호수아는 이제 오늘 이제 말씀 마지막에 이러한 표현을 쓰는데요. 우리 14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제 말을 하죠. 14절에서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이렇게 이제 말을 마지막으로 합니다. 끝까지 내가 살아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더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갖고 말씀 안에서 정말 겸손히 살아가야 하는데 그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도 분명히 여호수아와 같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 길이 틀린 길이 아니라는 것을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이제 여호수아가 말한 대로 세상에 가는 그 길로 우리는 모두 다 가죠. 우리는 이제 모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어떤 죽음이라는 길로 다 이제 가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과 우리는 가는 길이 같아 보여도 구원받은 신자는 다른 것을 옳게 여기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 구원의 확신 속에서 주님의 길을 옳게 여기며 날마다 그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